이 가죽 같은 게 되게 내구성이 좋으면서도 기분 좋게 말랑말랑한 그런 가죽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카니발과 다르게 이 혼다 오디세이는 팔 인승으로 출시가 되고요. 그래서 가운데 평상시에는 이렇게 팔걸이처럼 쓸 수도 있고, 이걸 올리면 이렇게 간이 가운데 사람의 자리가 생깁니다. 안전벨트는 이렇게 위에서 나오는 타입이고요. 딱 고정을 할 수 있게 자리가 되어 있습니다. 이 가운데 자리에도 아이소픽스가 있네요. 이건 상당히 획기적인 기능 같고, 이 등받이의 각도도 옆에 시트와 동일하게 누워지네요. 삼 열에 왔는데 삼 열이 굉장히 아늑합니다. 팔걸이가 이렇게 있고, 그리고 반대편에는 에어컨, 그리고 타입 C 두 개, 사이드 커튼 에어백이 여기 C필러에도 있고요. 삼 열 사람을 위한 에어백이 여기에도 있습니다. 삼 열 사람의 시트를 이 열 시트 뒤에는 이 top header 고리도 있습니다. 삼 열 사람이 내릴 때는 이걸 이렇게 하고 문을 열면 이 틈새로 나갈 수가 있죠.